저도 서둘러 옷을 입고 검을 챙겨 아내에게 들키지 않도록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며 뒤따라갔습니다. 왕비는 마법의 주문을 외우며 궁정 안에 여러 개의 문을 지나 정원으로 통하는 다리를 건너 밖으로 나갔고, 저는 문 뒤에 서서 어두운 정원 쪽으로 사라져가는 왕비의 모습을 눈으로만 뒤쫓았습니다. 그녀는 궁을 지나 일렬로 가지런히 다듬은 나무가 심긴 산책로에 멈춰 섰습니다. 조용히 따라 들어가 그곳에서 제가 목격한 것은 낯선 남자와 산책을 하는 아내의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관목 울타리 뒤에 숨어 그들의 대화에 귀를 기울였죠. 빨리 오지 않았다고 책망하시니 서운하네요. 제가 왜 늦는지 다 아시잖아요? 제 고백들이 부족하다고 여기신다면 명령만 내리세요. 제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드리고 싶어요. 당신이 원하신다면 이 아름다운 도시도 궁전도 늑대와 까마귀가 들끓는 폐허로 만들어버릴 수도 있어요. 이 궁도 번쩍 들어서 산맥 너머 세상 밖으로 옮겨버릴까요? 말씀만 하세요. 왕비가 말을 마치고 자기 도치에 한껏 격양되어 산책로 끝에서 몸을 돌려 앞장서 걸었고, 저는 그녀를 따르던 낯선 남자의 뒤에서 조용히 검을 꺼내어 단칼에 일격을 가하고 왕비가 저를 알아보지 못하도록 즉시 깊은 숲속으로 몸을 숨겼습니다. 제가 그 낯선 놈을 처치했다고 생각했지만 왕비의 마법의 힘은 그놈의 생명은 보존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놈은 죽은 것도 아닌, 그렇다고 살아있는 것도 아닌 상태가 되었습니다. 왕비의 마법의 힘도 그를 완전한 생명으로 되돌릴 수는 없었죠. 정원을 빠져나오는 제 등 뒤로는 왕비의 고통스러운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애처로운 울음소리를 들으니 왕비를 살려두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죠. 저는 궁실에 들어와 다시 침상에 누웠습니다. 낯선 녀석에게 벌을 내려 흐뭇한 기분으로 잠이 들었고, 다음날 아침 잠이 깨어보니 왕비가 제 옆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렇게 왕비는 제 옆에 누워 있었습니다. 저는 잠들어 있는지 아닌지 알 수 없는 왕비를 한참을 내려다보다 살며시 일어나 옷을 입은 후 어전의 회의에 참석했죠. 회의가 끝나고 돌아와 보니 아내는 검은색 상복을 입고 산발한 머리에 흉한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폐하, 제가 이런 몰골을 하고 있다고 이상하게 여기지 말아주십시오. 제가 방금 한꺼번에 세 개의 비통한 소식에 격분되어 그렇습니다. 사실 제 모습은 제가 느끼고 있는 고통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니, 대체 무슨 소식을 들었기에 그러오? 제 소중한 어머니이신 왕비마마께서 돌아가시고 아버지께서는 어떤 전투 중에 전사하셨으며 저희 오빠 중 하나도 절벽에서 떨어져 죽었다고 하옵니다.
저는 그녀가 진짜 고통의 이유를 감추려고 이처럼 핑계를 대고 있다는 걸 알았지만 모르는 척하고, 부인, 그렇다면 나도 그 고통에 함께 하겠소. 이처럼 큰 상실을 겪고도 멀쩡하게 있었다면 아마 당신에게 실망했을 것이오. 마음껏 울도록 하시오. 그 눈물이야말로 당신의 뛰어난 성품을 나타내는 확실한 증거가 아니겠소? 하지만 시간이 당신의 슬픔을 조금이나마 달래주길 바라오. 그녀는 자신의 궁실로 들어가 일 년 동안 눈물과 고통으로 지냈습니다. 일 년이 지나자 그녀는 제게 찾아와 궁의 성벽 안에 자신의 묘지로 쓸 건물을 하나 지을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흔쾌히 허락해 주었고 왕비는 아름다운 궁전을 지어 눈물의 궁이라 이름 짓고 그곳에 몰래 그녀의 정부를 옮겨놓았습니다. 건물이 지어질 때까지 적당한 곳에 숨겨놓고 매일 어떤 음료를 마시게 하여 죽지 않게 해두었던 것입니다. 왕비는 그 낯선 놈을 눈물의 궁으로 옮겨놓은 후로도 손수 먹여주었지만 이런 정성에도 그는 걷지도 못하고 말도 하지 못하고 껌뻑이는 눈만이 아직 살아있다는 유일한 표시였습니다. 왕비가 그와 할 수 있는 것은 단지 그를 바라보거나 다정한 말을 혼자 중얼거리는 것 외에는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왕비는 매일 두 번씩 그를 찾아가 오랫동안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는 모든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호기심에 이끌려 눈물의 궁으로 갔습니다. 대체 왕비가 이곳에서 무엇을 하며 지내는지 직접 보기 위해 몸을 숨기고 그녀의 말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당신의 이런 모습을 보니 정말 가슴이 아파요. 제가 아무리 말을 걸어도 당신은 아무 대답이 없군요. 언제까지 그렇게 침묵을 지키실 건가요? 제발 한마디만이라도 해주세요. 제게 가장 소중한 순간은 이렇게라도 당신의 고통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에요. 제게 우주를 준다 해도 이렇게 당신을 돌볼 수 있는 행복을 포기하지 않겠어요. 저는 눈물의 궁 밖으로 나가 왕비가 나오길 기다렸습니다. 눈물로 범벅이 된 아내가 나왔고 그만 고통을 끝내고 왕비의 의무를 감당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폐하, 저에 대한 따뜻한 마음이 남아있으시다면 제발 부탁드려요. 이 죽을 것 같은 슬픔에 그냥 저를 놓아주세요. 세월이 아무리 많이 흘러도 이 고통은 사라지지 않을 거예요. 저는 제 얘기가 그녀의 감정만 더욱 격하게 한다는 것을 깨닫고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그렇게 저희는 삼 년을 절망 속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두 번째로 눈물의 궁을 찾았고 이번에도 몸을 숨기고 왕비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제 애처로운 고백도 이제 삼 년이 되어가요. 내가 매일 찾아오고 당신을 돌봐도 당신의 목소리를 들을 수가 없군요. 잔인한 무덤아, 내가 파괴해버린 것이냐? 내게 허락되었던 기쁨과 아름다운 순간을. 난 이 현실을 조금도 믿을 수가 없어.
공개 고백하지만 저는 더 이상 이 상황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녀의 말에 분개하여 불쑥 제 모습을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야, 이 죽음아, 그 흉측한 몰골로 자연을 더럽히는 이 인도놈을 집어삼키지 않고 무엇을 꾸물거리고 있는 것이냐? 침상에 앉아있던 왕비는 악귀처럼 일어서며 소리쳤습니다. 이 잔인한 놈, 내가 바로 내 고통의 근원이었구나. 내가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는 줄 아느냐? 내 야만스러운 손이 나를 다 파괴해버렸구나. 그래, 내가 그랬다. 저도 화가 나서 소리쳤습니다. 내가 이 인도 녀석이 마땅히 받아야 할 벌을 내렸다. 너 역시 같은 꼴로 만들어주지 않은 것이 후회스럽구나. 넌 나의 인내심을 너무 오랫동안 악용해왔다. 저는 왕비를 응징하기 위해 검을 치켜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저를 똑바로 쳐다보며 입가에 웃음을 지으며 알 수 없는 주문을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는 마지막으로 내 마법의 힘으로 명하노니 당장의 반은 대리석, 반은 인간이 되어라. 그 즉시 저는 공이 보시는 것처럼 이런 모습이 되고 말았습니다. 산자들 틈에 있지만 죽어있고 죽은 자들과 함께 있되 아직 살아있는 이런 상태 말입니다.